어렸을 때부터 우리 언니 저금통을 털어서 먹었던 게 과자예요.
응. 아, 그렇죠. 예.
과자에 대해서는 날 따라올 자가 없어요. 난 밥 대신 과자를 먹었으니까.
어. 아, 진짜.
심지어 과자를 고추장에 찍어 먹었어요.
아, 근데 요새 B29가 왜 안 나오니?
나 봤어. 옛날 과자에 B29 있더라.
약간 보기에는 약간 콘칩처럼 생겼는데 카레 맛이 났었어, 이 과자 이름이.
응.
다시 출시가 된대.
이구동성 언제 나와?
이구동성?
이구동성 다시 나온다는 얘기 없어? 에센은?
에센 지금도 나와.
에센은 담배고 에센 <laughs> 카라멜과 땅콩.
아, 근데 그거는 여러 명이 먹기 힘들어. 그거는 소분해서 먹기가 어렵다고.
내가 좋아하는 거 일단 얘기한다고.
아, 네가 좋아한다고?
버터링, 우유랑.
너 진짜 사람 변했다?
왜?
사브레는 왜 빼?
사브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 언니. 나 사브레 진짜 좋아해요.
어, 사브레 얘기해야지.
그다음에 내가 또 좋아하는 게 꼬북칩. 너무 맛있죠 요즘.
나는 깡을 좋아하는데. 새우깡, 감자깡, 고구마깡.
오리온 베베 나와 안 나와? 베베 나와?
그거 어린이용 과자 아니니?
계란과자 왜 안 나와 요즘?
아, 계란 과자. 옛날에 그 두 개 부쳐 먹는 재미가 있었는데 침 발라가지고.
그래. 이 계란과자 어딨어?
<laughs>
빅파이가 너무 작아졌어. 옛날 빅파이 빅이었는데.
빅파이 너무 작아졌어. 아, 껴먹는 맛이 있죠.
꼬깔콘 손가락에 끼워 먹어야지. 그렇지.
그거 뭐지? 담배꽉처럼 생겼는데 반은 딸기고 반은 포도인데.
짝꿍.
<laughs> 난 옛날에 그거 좋아했는데. 테이프 과자.
태보 과자 맛있었지.
이렇게 먹는 거. 놓고 매치매치바 알아? 매치매치바?
알지?
못생겨도 맛은 좋아.
그래도 맛은 좋아. 매치 매치바.
매치매치바.
뭐였지? 뭔데? 오늘 뭔데?
이제 과자 3개 추천이야. 질문은. <laughs> 한 개씩 뜯어먹는 거 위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그러면 이제 뭘 가야 되냐면 빅파이 프렌치파이를 가야 돼요. 그치?
초코하임, 화이트하임, 쿠쿠다스.
초코하임 화이트하임.
크크 테스. CF 몰라?
CF, CF,
CF 몰라?
사브레가 낮게 포장이 돼요. 다이제도 뭐 4개인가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바다 코코넛은 어때? 그거 하나씩 가져가서 먹기 좋잖아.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보리를 튀겨가지고 쌀로별로 이렇게 길쭉이.
길쭉이! <laughs> 야, 나는 녹화러 가면 대기실에 길쭉이가 있으면 너무 기분이 좋고, 보리과자 길쭉이는 히트 상품이야.
<laughs> 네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초코바가 하나 있어요. 자유시간이라든지 핫브레이크 이런 종류별로.
핫브레이크 이런 종류. 야, 과자 좀 사다 먹을래? 과자 우리 없지? 과자 뭐 있어? 아, 깡 종류.
난 결정했어. 다이제 초코 한 개씩만 얘기해. 너 뭐 또 좋아.
그래. 꼬북칩 인절미 맛.
아, 너무 좋아.
눈을 감자. 그건 좀 감자 과자 중에서 좀 하드한 쪽인데. 빼빼로?
빼빼로 아몬드? 빼빼로 아몬드 좋아.
야, 아몬드 아니었는데 네가 왜 강요를 해? <laughs> 다이제스티브 초코맛, 감자깡, 꼬북칩, 인절미맛, 눈을 감자, 빼빼로 아몬드, 눈에 띄네, 뿌셔뿌셔, 롯데샌드. 아쉽지 않나?
아니야, 딱 좋아. 비보.